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겨울 난방비를 520만 원까지 절약하면서도 혈압과 혈당을 안전하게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작년 겨울에 난방비 고지서를 받고 깜짝 놀라셨던 적 있으시죠? 그래서 올해는 보일러를 아껴 쓰려고 하시는데 추위 때문에 혈압이 오르고 몸이 아프셨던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을 사용하시면 이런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정부에서 제공하는 난방비 지원금부터 확인해 보세요. 올해 겨울 최대 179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5가지 지원 제도가 있습니다. 에너지 바우처만으로도 최대 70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으니 이것만 신청해도 기본 난방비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 지금 당장 주민센터에 문의해서 신청하세요. 다음으로 30년 경력 난방 기사들이 폭로한 보일러 사용법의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온돌 모드를 잘못 사용해서 난방비를 2배 이상 낭비하고 계십니다. 실내 온도를 18도에서 21도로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보일러를 껐다 켰다 반복하는 것보다 일정한 온도로 유지하는 것이 오히려 더 경제적이고 건강에도 좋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강관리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실내 온도가 갑자기 떨어지면 혈관이 수축되어 혈압이 급상승할 수 있습니다. 특히 60세 이상 어르신들은 온도 변화에 매우 민감하시죠. 추위에 노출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증가해서 혈당도 함께 올라갑니다. 그래서 난방비를 무리하게 절약하다가 오히려 병원비가 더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혈당 관리를 위해서는 따뜻한 실내에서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제자리 걷기를 꾸준히 하세요. 추워서 움직이지 않으면 혈당 조절이 더 어려워집니다. 밤 시간에는 온도를 1도에서 2도 정도만 낮춰도 월 10만 원 정도 절약할 수 있고 18도 정도가 숙면에도 가장 좋은 온도입니다. 습도는 50%에서 60%로 유지하시면 에너지 손실을 30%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지금 11월 말이니까 오늘 당장 확인하셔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보일러 청소와 점검을 아직 안 하셨다면 지금 즉시 하세요. 혈압계와 혈당계 배터리도 확인하시고 겨울용 상비약도 충분한지 점검해보세요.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세요. 난방비 절약이 중요하지만 건강을 해치는 과도한 절약은 절대 금물입니다. 정부 지원금을 최대한 활용하고 과학적인 보일러 사용법을 실천하시면 건강도 지키고 난방비도 크게 절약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